파이로로즈어뭐 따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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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임 세임 로 세임 세임 어좀안 좋은데 강해 <목소리> <목소리> 강해 1대1이 <일대일이야>. 어차피 형 아직도 돌고 있어 됐다 이 t is 이런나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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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마우스 줄여 에 올라가 네. 네. 마우스 네. 어, 바에있어 바탕화면 어, 어, 근데 그거 건들면 규석이가 싫어할걸? 어, 5이요거 어, 어, 50으로 해주 되겠네 네. 일단 우리 1승 0패거든? 아, 어. 지면 1승 1패야, 그냥 아, 아, 형이 한국의 그건, 자존심을 지켜줘 그럼 알아 도 국가대항전이야, 국가대항전이야 이거 손님이 왕이다만 알아도 음, 손님이 왕이다만 알아도 알았어 알았어 자때려리 어떻게 해야 이기는 거야? 어? 더잘 어, 맞추면 이겨 6 레벨 끝내자 6 레벨. 같이 커튼걸스면 이기겠네 <laughs> 6 끝내는 게 깔끔하겠다 3렙 이상 넘어가 본 적이 없다 1대에서 그래? <laughs> 어. 상남자 상 상남자네

이렇게 아, 아, 보니까 1대1이면 우영이 형이 강하겠네 빠꾸를 아, 모르는 아, 남자잖아 파일럿 별거 없네 난 3레벨 끝내야 돼 아, <목소리> 어, 맞나요? 묵직함이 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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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다 이게 CS 스마 게임이야 재미없다. 곧재다 가자 다 재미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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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데다재아없다 재미없다. 재미다 재미없다. 재미없다. 재다다다다